저기 뒤에 엄마랑 워리가 있습니다. 과연 워리가 알아봤을지 한 바퀴 더 돌아보겠습니다.
빨리 와.
옆으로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.
애비도 못 알아본대. 애비도 못 알아보.
알아봤을까요? <laughs> 알아봤어? <laughs> 9개월. 알아봤어?
오늘 날씨 짱이다.
오늘 안 춥네?
그니까.
아빠 알아봤어?
어제 나와서 이제 들어갈라 했는데.
<laughs> 오리가 아빠를 알아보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나왔죠. 오라,
그러니까?
앉아, 앉아, 선, <laughs> 선, 선. 산책을 많이 했는지 집으로 유유히 갑니다. <laughs> 가자.
이제 알아서 집으로 갈 거다.
저기 주니가 앉아있는데 아빠를 알아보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빠는 중무장을 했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뒤로 돌아서 가봐야겠습니다. 저기 주니가 앉아있는데.
아빠 여기? 아빠야? 아빠인지 어떻게 알았어? 아빠야?
아빠 밭에.
<laughs>
아빠 봤어? 어떻게 알았어, 아버지?
이렇게 어떻게 알았지?
어?
아빠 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 알았어? <laughs>
<laughs>
아까 먹었어.
자, 왔어? 어린이집 잘 갔다 왔어?
응.
<laughs>